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2022년 9월 21일 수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 미국 시장이 하락을 하였고 그 여파로 아시아 모든 시장이 또 오늘 하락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시장도 코스피가 마이너스 0.8, 코스닥이 마이너스 0.7% 하락하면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아마 미국의 FOMC 회의가 끝나야 불확실성이 거쳐서 시장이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이런 급락장 속에서도 지지를 든든히 방어하면서 지지를 든든히 하면서 호시탐탐 상승 기회를 노리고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목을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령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보령 종목의 그 월봉을 보도록 하면 2021년 1월에는 24,733원까지 올라갔다가 최근 만원까지 하락하여서 반토막 이상 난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지 만원을 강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지키면서 그 최근의 상황을 보면 그 9월 7일 날 거래량이 1000만 주 들어오면서 11% 상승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된 데는 그때 당시 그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수를 시작하려고 했던 원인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어제와 오늘 이 종목이 다시 상승을 하였는데, 최근에 동향을 보면 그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수를 하였기 때문에 다시 눌림목에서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조씨푸드입니다. 이 사조씨푸드도 월봉을 먼저 보면은 그 2015년 4월에는 13,650원 갔다가 코로나 사태 때 2,320원까지 하락한 후에 최근에 9,000원 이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약 반토막 정도 난 상황입니다. 이렇게 그 6월 폭락장에 5,000원도 붕괴되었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을 하였죠. 그리고 시장이 안 좋아짐에 따라서 눌림목을 형성하였습니다. 7월 22일에는 900만 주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 계속 뻗어나가지 못하고 눌림목을 형성하다가 지난 9월 15일에는 또 170만 주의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약 10몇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되면서 양봉으로 플러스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그래도 간헐적으로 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향후 주가가 반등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잇츠한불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2015년에는 무려 10만원 이상 하였다가 최근에 10,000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떨어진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15,000원 지지를 딛고 다시 최근에 그 상승세로 돌아서서 약 두 달 이상, 세 달에 가까운 기간의 횡보 기간을 딛고 돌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9월 19일에는 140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8.5% 상승했는데 그 후 2영업일 동안 계속 이때의 종가인 18,500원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급락장 속에서도 가격을 잘 버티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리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과거 2017년에는 43,900원까지 갔다가 최근에 12,500원 수준까지 하락하였는데 이 14,000원 밑에 13,150원의 지지를 딛고 쌍바닥, 삼바닥을 만나면서 한 달, 두 달, 세 달, 약 세 달 기간의 횡보 기간을 돌파하였습니다. 오늘도 약 54만 주가 거래되면서 2.1% 상승하였는데 이렇게 상승하게 된 거에는 최근에 여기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 5영업일 동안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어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향후 주가 반등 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인 디지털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이 종목의 판바닥은 약 5,000원 수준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판바닥 5,000원을 딛고 그 위에서 6월 폭락장 이후 계속 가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는 장대 양봉, 대량 거래량을 수반한 장대 양봉들이 이렇게 발생하고 떨어질 때는 거래량 없이 떨어져서 전형적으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주식의 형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션 플랫폼입니다. 패션 플랫폼도 월봉을 보면 지난 4월에 2,850원까지 상승하였다가 지난 6월 폭락장에 1,250원까지 하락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 바닥을 딛고 꾸준히 우상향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4일 날 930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였는데 그 뒤에 계속 그 이날의 종가인 1630원 이상으로 계속 이게 주가를 유지하고 있어서 굉장히 강한 지지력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 반등 시에 어떤 종목보다도 빨리 상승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어제와 오늘에는 외국인들이 어제는 11만 5천 주, 오늘은 16만 주를 매수하였기에 더 좋은 결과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팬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이 팬 엔터테인먼트 주가를 보면은 그 월봉을 보면은 그 9,900원까지 2021년 4월에 올라갔다가 지금은 지난 6월에는 8,000원도 붕괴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판바닥까지 다 내려와서 다시 상승의 기틀을 마련하였고, 지난 7월 20일 날 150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였는데 그 뒤에는 계속 눌림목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될 사항은 외국인과 기관이 어제와 오늘 연속해서 순매수를 하고 있다. 이 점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셈의 월봉을 보면은 2021년 4월에 최고가인 16,050원이었었는데 그 후 계속 하락해서 8,000원도 붕괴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닥인 7,000원을 딛고 다시 그 후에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5일 날 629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눌림목을 형성하다가 오늘은 이때 그 7월 15일에 고가인 8,100원을 돌파해서 종가를 8,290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데에는 이 종목 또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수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좋은 결과가 예상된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또한 월봉을 보면 지난 21년 10월에는 5,540원까지 갔다가 3,000원도 붕괴된 바가 있습니다. 이런 붕괴된 지난 6월에 폭락장에 붕괴된 3,000원을 딛고 다시 우상향으로 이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8월 25일에는 거래량이 699만 주가 발생하였고 4.9% 상승하였습니다. 약간 눌림목을 받다가 오늘 또다시 그 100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면서 3.42% 상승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으로 방향을 잡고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원물산입니다. 이 동원물산의 월봉을 보면 이 동원물산은 판바닥이 약 7,500원 내지는 8,000원, 9,000원으로 아주 명확하게 2015년부터 계속 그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닥을 딛고 다시 올라가면 약 12,000원 수준까지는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태를 2015년 이후에 계속 보여왔기에 이번에도 다시 판바닥을 딛고 상승하면은 11,000원, 12,000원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6월 폭락장을 딛고서 지난 8월 3일에 그래도 상대적으로 큰 거래량인 49만 주가 들어왔는데 그 후 눌림을 계속 받다가 오늘 그 같은 폭락장에서도 1.5% 정도 상승하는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반등하면은 다시 11,000원, 12,000원 수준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코닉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보면은 월봉을 보면은 2013년 4월에는 무려 32,000원이 넘었는데 계속 우하향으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가 7,500원을 그래도 판바닥으로 이렇게 딛고서 강한 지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지지를 보이는 종목이 지난 6월 이후 계속해서 7,500원대에서 버티고 있다가 오늘 그래도 상대적으로 많은 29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약 1.3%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이 종목 또한 일단 상승을 다시 시작하면 10,000원 이상으로 갈 수 있는 거로 이렇게 역사가 이 종목의 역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외국인이 약 25,000원 주 정도 새로 매수를 하였기에 이와 같은 하락장에서도 그래도 플러스 상승률을 유지하면서 지지를 딛고 다시 상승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시장이 반등하면 이 종목도 무난히 9,000원 이상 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이런 급락장 속에서도 지지를 든든히 방어하면서 호시탐탐 상승 기회를 노리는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살펴보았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어렵고 지리하게 그 급락장과 폭락장을 거듭하고 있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심리적으로 피곤에 지쳐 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더욱 더 허리끈을 졸라매고 구두끈을 다시 매고 해서 그 다가오는 반등장에 대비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2022년 9월 21일 오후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